그것이 참말이라. 아따! 우리도 이제 큰 건 하나 잡아버렸어. 예. 앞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말이다. 역사에 이름을 남기는 일이라.
돌쇠가 네 차례다.
인사들 하시기나. 이분은 임정노동장관이신 안창호 선생님이시네.
앞으로는 상해에서 과격한 행동은 삼가해주게. 특히 조계 지역 내에서의 테러 활동은 절대로 안 되네.
아니 그럼 동포를 괴롭히고 학살하는 외놈들의 행위를 그냥 보고만 있으라는 겁니까?
테러는 야만적 행동이고 국제사회가 비판하는 대상이야. 우리는 계몽으로 사회를 바꿔야 해.
보시오. 테러가 총칼로 죽이는 것을 말하나 본데 그것은 너무 점잖은 것이야. 쪽발이 새끼들은 그저 이 이빨을 씹어 죽여 한달게. 나한테 총독이나 천황 새끼를 맡겨주시오. 내 확 쑤셔불고 죽어불라요.
손님 나가신다. 문 열어드려.
와, 이거 <laughs> 뭐야, 이거 또 존멋인데?
자네들.
아니, 멋있는 대사를 동건이 형한테 다 몰아준.